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밀면 뜨거운 육수인데 맛은 어떠냐면은 한약 먹는 맛. 건강한 맛. 한약 먹는 건강한 맛. 아, 약간 한약 향이 나는 건강한 맛입니다. 자, 자, 이 년 만에 먹는 밀면집입니다.
기다리세요, 리리. 아, 기다려봐, 엄마 줄게.
이 년 만에. 리리 맛있어요? 맛있어요, 리리? 네. 맛있어요? 너무 긴, 긴 것도 잘 먹네 이제. <laughs> 어때?
많이 먹어. 꼭꼭 씹어 먹어요. 네.
자르지 말래. 면치기 해야 된대. <laughs> 이제 커가지고 면치기도 하네. 어? 와, 자르지 말래.
자, 리리 먹어보세요.
아, 진짜 하지 말고 만두 먹어보라고. 어때? 맛있어요, 리리? 아니, 피, 몇, 피밖에 안 먹었는데 맛있어? 오!
두 개째 먹고 있습니다.
과감한데.
음, 너무
맛있어? 잘 먹네. 웃기네. 와. <laughs> 자, 우리는 십 원 빵 하나 먹겠습니다. 하고 있는 라엘이. 십 원 빵을 먹고 싶은 라엘이. 많이 기대하고 있는 <laughs> 라엘이. 어떤 것 같아? 우와, 치즈가 주로 늘어나네. 어때 맛이? 치즈빵 맛 같아? 맛있어? 와, 과감한. 오오오 오, 막 늘어난다. A의 초코. 리, 이거 완전 리엘이 거네. 초코는 리엘이 거 됐네. 리엘이 맛있어요? 초코 아이스크림 맛있어요, 리엘이? 오, <laughs> 과감한데?
어? 국밥 미조. 여기서 국밥을 먹었는데 사장님들이 너무 좋았습니다. 뭐, 뭐라고? 또 오고 싶다고? 맛있었어? 너무 맛있었어? 저녁 메뉴는 돼지국밥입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국밥에 고기가 많네요. 자, 고기 하나만 먹어보세요. 엄마 엘부. 네, 하나 먹어보세요. 입맛 나올까요?
아, 예.
<laughs> 아니,
맛있네.
먹어봐. 어때?
맛있네?
음, 맛있어.
맛있어? 이리 고기 맛있어요? 네? 제가 국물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국물은 간을 해야 되겠네요.
자,
자, 들어갑니다. 리리브로. 예.
미리 맛있어요?
국물은 간을 해야 돼요. 자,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
어때, 간 맞아? 괜찮은 것 같아? 너 김치랑 해서 먹어. 여기 포크 있잖아. 포크로 해서 먹어. 아우, 잘 먹는 라엘이. 김치도 괜찮은 것 같아? 어, 좋아, 좋아.